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진짜 대통령이 쓴 글 맞나? 아, 조갑제와 정규재가 이재명의 여순 발언을 비판했습니다. 아, 조갑제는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로 오해받을 사태다. 다시 말하면 이재명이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로 오해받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동안 이재명을 빨아오던 정규재와 조갑제, 조갑제와 정규재가 이재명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칠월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재명과 오찬을 가져 주목을 받았던 조갑제 그리고 정규재, 보수 사칭 논객이죠. 이것들이 여순 사건 발언에 대해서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이재명의 여순 사건 발언에 대한 비판입니다. 조갑제는 페이스북에 쓴 글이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쓴 글인지에 대해 의심했는데요. 이십삼 일 페이스북에 쓴 글을 통해 여순 십사 연대 좌익 반란 사건을 왜곡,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정의로운 항명이라고 미화하고 국군의 정당한 진압을 국가폭력이라고 매도한 글을 과연 진짜 대통령이 썼을까? 대통령 참칭자가 몰래 쓴 글이 아닐까? 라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재명이가 말이죠. 여순 사건을 갖다가 왜곡하고 있는 겁니다. 여순 사건은 그야말로 공산 저 괴뢰 집단이 아, 우리 양민을 갖다 학살한 사건이거든요. 근데 마치 그렇지 않은 것처럼 지금 왜곡하고 호도하는 자들이 있는데 이재명이 바로 그런 자라는 겁니다. 지난 이십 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의 메시지에서 아, 이 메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국군 통수권자 이재명 대통령이 페이스북 글을 통해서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에 여순 십사 연대 좌익 반란군을 국민을 지키기 위하여 일어선 정의로운 항명 세력으로 미화하고 반란을 진압한 국군을 국가폭력 집단으로 매도한 것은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로 오해받을 수 있는 중대 사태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야, 이재명의 지금 그 본색이 드러나는 건가요? 이재명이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에 여순 반란 사건 있죠. 이걸 갖다가 오히려 이 반란군들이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일어선 정의로운 항명 세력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반란 세력을 진압한 국군이 국가폭력 집단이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가 썼는데 이게 대통령이 쓴 글이 맞느냐라고 지금 조갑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국힘은 이거 빨리 물어가지고 이거 왜 난리 안 떱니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탄핵, 이건 탄핵 사유예요. 지금 여순 반란 사건을 갖다가 오히려 저 공산 괴뢰 집단이 우리 국민을 양민을 학살한 건데 그걸 진압한 우리 국군이 잘못한 것처럼 저들이 정의로운 세력인 것처럼 그렇게 이재명이가 글을 썼다는 겁니다. 그걸 조갑제마저도 이재명, 이거 이재명 쓴 글이 맞나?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조갑제는 페이스북에다가 이렇게 썼습니다.
이 페이스북 글의 필자가 본인이라면, 즉 이재명이라면 신속히 취소, 국민과 국군에 사과해야 할 것이라면서 대필자가 있다면 그를 파면하고 수사를 지시해야 할 것이다. 그러면서 조갑제는 그는 대통령과 국군을 이간질시키려는 자일 것이다. 이 글을 쓴 사람, 대필자가 있다면 그 자는 대통령과 군을 이간질시키는 것이다. 아니면 그게 본인이라면 빨리 사과하라. 그 본인이겠죠. 한국 현대사의 흐름을 바꾼 반란 사건에 대하여 아군과 적군을 혼동하고 있는 국군 통수권자를 장교들이 어떻게 볼 것인가. 아, 이재명이 지금 완전히 제 무덤을 파고 있네요. 다시 말해서 여순 사건을 갖다가 진압한 국군을 갖다가 오히려 반란 세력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조갑제마저도 이걸 갖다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조갑제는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국방장관은 대통령을 면담, 사태의 심각성을 설명할 의무가 있다. 이를 적당히 덮으려다가는 변고가 일어날 수 있다. 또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삼십일 김구가 신문에 발표한 여순 사건 관련 담화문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담화문에서 김구는 여순 사건을 반란, 집단 테러 행동으로 규정하고 동포들이 부안해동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김구마저도 당시 여순 사건을 반란이라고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갑제가 그때 김구의 글을 또 페이스북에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조갑제는 이게 이재명이 쓴 거라면 이거 난리 났다. 이재명 빨리 사과하라. 만약 대필자가 있다면 대필자를 빨리 파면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당시 여순 사건은 반란 사건이 저 공산 괴뢰 집단의 그 반란 사건이 분명하다. 그리고 김구마저도 그렇게 인정을 했는데 이제 와서 이재명이 그게 마치 정의로운 아 그런 정의로운 세력의 아 국민 지키기가 저놈들이 한 거고 우리가 오히려 저 반란군들을 진압한 것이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건 이건 보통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규재 전 주필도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사삼과 여순 반란 사건에 대한 대통령의 인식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국가폭력이라는 말은 좌파들의 전유물이다. 국가는 당연히 폭력을 독점하며 경쟁하는 폭력을 제압하고 처벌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규재마저도 또 이재명을 지금 저격하고 나선 겁니다. 이재명의 이 말은 최근 들어 실수에 가까운 언어들이 거듭된 끝에 가장 잘못 말한 그런 최악의 경우에 속한다. 지금에 와서 좌익폭동을 부정하고 아, 선량한 주민의 희생만을 강조해서 말하는 건 과연 어떤 사고작용인가? 그게 좌익폭동이고 좌익에 의해서 우리 선량한 국민들이 죽은 건데 자꾸 선량한 국민들이 죽었다고 얘기를 하면서 좌익의 폭동을 갖다 덮으려 한다는 건 너무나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재명이 지금 여순 사건을 갖다가 우리 국군이 잘못한 것처럼 저 공산 괴뢰군이 잘한 것처럼 지금 글을 썼는데 정규재, 조갑제마저도 이거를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지난 십구일 페이스북을 통해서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국방경비대 제십사 연대 장병 이천여 명이 제주 사삼 사건 진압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국민을 보호해야 할 군인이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부당한 명령에 맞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썼다는 거야.
그리고 뭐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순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이 자꾸 뻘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 이러다가는 참혹한 결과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조갑제와 정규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갑제와 정규재는 이재명 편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위해서 얘기해 주는 것들이야. 이것들은 당신 그러다가는 지금 군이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는 지금 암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이재명은 지금 군이 잘못한 것처럼 우리 국군이 공산당을 갖다 그걸 진압한 것이 오히려 잘못한 것이고, 저들은 정의로운 세력이고 국민을 지키려 했던 세력이고, 우리 국군은 그럼 국민을 지키지 않은 세력이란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거 진짜 이재명이 쓴 걸 맞나? 조갑제와 정규재가 이재명의 여순 발언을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정말 조갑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로 오해받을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재명은 정말로 인식이 완전히 빨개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실수한 겁니까? 이재명 공부가 짧아가지고 인식이 짧아가지고 실수하는 것도 많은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관세 협상도 말이죠. 뭔가 경제 인식이 짧아가지고 경제 지식이 짧아가지고 현안 파악을 잘못해가지고서 처음에 접근을 잘못하는 바람에 트럼프한테 완전히 다구리 당하고 있는 것으로 보거든요. 아, 그런데 이것도 지금 뭔가 어, 그 선무당이 어, 그 사람 잡지 않습니까? 이 선무당, 다시 말해서 역사 공부가 제대로 안 됐고 사삼 사건이 뭐고 여순 반란 사건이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현대사에 대한 공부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인식이 잘못돼 가지고 그런 것인지 아니면 원래가 빨간색으로 물들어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지금 이재명이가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지금 위험한 발언을 계속하고 있는데 특히 여순 사건에 대해서 김구마저도 그거는 공산당의 잘못된 지금 행태라고 비판을 한 걸 갖다가 이제 와가지고 저 아, 반란군들, 그러니까 저 아, 북한 괴뢰군, 이 남로당 이런 것들의 행동을 갖다가 비유하고 옹호하는 것처럼 지금 보여지는 아, 그런 말들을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조갑제와 정규재가 이재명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지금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로 오해받을 수 있다는 말까지 하겠습니까? 아, 지금 이재명 너무나 위험한 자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과연 이재명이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갈지 정말 시한폭탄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과연 대한민국은 아, 이대로 가도 괜찮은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 너무나 위험합니다. 아, 너무나 위험한 자가 지금 아, 조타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 위험하다. 아, 지금 배를 갖다가 어디로 끌고 가는 것인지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조갑제와 정규재마저도 이재명에 대해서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가 돼 그렇게 우애, 오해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 진짜 공산 반란군의 대변자를 하겠다는 것인지 아, 정말 심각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신업티비 많은 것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